이 서구 사상에 있어서는 이 스파르타의 영향이 사실은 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테네적인 민주사상이라는 거는 어디든지 있을 수 있는 거지만 스파르타적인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사에서 참 있기 어려운. 그러니까 스파르타를 이해 못하면은 왜 이십 세기에 나치가 나왔는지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근데 그 나치가 나올 수 있는 거는 스파르타라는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니체의 사상이라든가 모든 사상에 스파르타적인 요소가 사실은 깔려있고 그게 공산주의든 모든 것이 서구 정신에 있어서 사실 우리가 이 스파르타를 우리가 까먹고 있다는 거죠. 스파르타의 수도는 라코니아, 스파르타는 도리아, 도리안들입니다. 도리아족. 그러니까 예, 여러분 신전 스타일이 뭐죠? 이오니아식. 이거는 뭐 밀레토스 학파 이쪽 다 이게 이오니아입니다. 이오니아. 근데 도리아. 단순하고 심플하고 딱 이렇게 딱 된 거. 그 다음에 이제 코린트. 화려한 코린트 양식. 이렇게 나뉘는데 바로 도리아가 스파르타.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사실은 북방에서, 이 북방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쪽 지역을 완전히 정복을 하고 원주민을 모두 노예로 삼고 원주민들을 헬리오타이라고 불렀습니다. 헬리오타이. 우리가 스파르타에 대해서 지금 잘 모르는데 서구 사상에 가장 여, 그 영향을 끼친 스파르타라는 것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측면이. 하나는 현실, 역사적인 스파르타, 존재했던 스파르타거든. 그런데 실제로 스파르타는 서구인들에게 있어서 영원한 신화였다는 거예요. 신화로 스파르타는 기억됐다는 거예요. 스파르타 자체의 스파르타라는 이미지가 서구인들을 지배한 가장 강렬한 신화라는 거야. 야, 스파르타 사람들은 어렸을 때 애들도 다, 다 싹싹 죽이고 뭐. 이게 뭐냐? 바로 이 신화를 만든 사람이 플루타크라는 거예요. 플루타크의 영웅전이라는 게 거기서 전부 스파르타의 신화를 만들어냈고 그것이 모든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그 플루타크 영웅전을 읽으면서 스파르타가 얼마나 위대하나, 스파르타를 기억하자. 플루타크는 항상 스파르타의 미친놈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도 스파르타에 대한 부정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근데 스파르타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써보면은 천하의 개잡놈들이다 이거야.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자유로운 정신이 그때 보았던 스파르타. 규율을 지키고 질서를 지키고 검소하고 국가를 위해 충성하고 남녀의 구분이 없고 뭐 권력자도 탐욕이 없이 모든 것이 국민을 위해서 복무하고 그들도 항상 그들이 제정한 법률에 다 복종하고 이런 스파르타 이미지에 대해서 그 새끼들처럼 돈 몇 푼 주면 잘 넘어가는 새끼들이 없고 아리스토텔레스 정반대는. 그러니까 이게 재미난 거예요. 인류 역사상 이 스파르타의 그 소위 말해서 discipline, 규율성, 이게 서구인들이 항상 그리는 이상국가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근데 그게 현실적 근거가 있거든요. 스파르타라는 나라가 굉장히 특수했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스파르타에게 있어서 일곱 살이면 전부 기숙사에 보내더라고요. 노예가 있으니까 모든 게 이 상층 계급이라고 하는 것은 노예, 노예, 노예는 얘들이 잘 싸우니까 항상 무적이거든, 스파르타는. 그 데리고 오면 다 노예로 하니까 노예가 다 경작을 해서 바치니까 먹고 사는 게 걱정이 없잖아요, 스파르타. 기본적으로 스파르타에는 잘 살아도 안 되고 못 살아도 안 되고 못 살아도 안 되고 시민들은 그런 제도를 만든 거예요. 처음부터 스파르타를 어, 세운 파운딩 파더들이. 이게 스파르타라는 나라의 특징이 뭐냐면은 애들을 평생을 거의 빨개 벗겨서 교육시켜요. 남녀 똑같이. 그러니까 러셀이 또 그거에 환상에 미쳐가지고 영국에서 그 짓을 했다가 <laughs> 당하는 거 아닙니까? 이, 이 스파르타 교육이 이게 있다. 그러니까는 여자도 뭐냐면 여자도 똑같이 어려서부터 빨개 벗고 남자랑 같이. 그러나 규율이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었다. 결국 왜? 그렇게 해서 똑같이 건강하게 자라나면서 해야만 좋은 씨를 받을 수 있는 터가 된다. 그래서 그런 것에 있어서 마치 우리는 그, 이, 이거에 대해서 그 굉장히 규율이 워낙 세니까 여자들도 뭐 빨가벗겨서 길러도 되겠지 이러지만 스파르타에 있어서는 그게 아니에요. 여자는 훌륭한 남자와 섹스를 얼마든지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남자들한테 그런 자극을 줘서 그 남자들 앞에서 여자들이 뭐 줄넘기라고 고무줄을 하고 이러면은 보이고 이러니까 꼴려가지고 하면은 또 데려가서 하고 그러면은 섹스를 해서 애를 배면은 다 박수를 쳐줘. 국가를 위해서 위대한 씨를 빨리 퍼뜨려라. 그 이게 모든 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이게 이게 현실적인 스파르타의 현실적인 모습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상상도 못하는 국가 체제를 만드는 거예요. 비리비리한 남자 새끼들은 도태하고. 그러니까 애를 낳았다 그러면은 거기 검열을 받는 장자한테 가서 보여드리면 자식이 비리비리하고 안 돼. 그러면 얘를 그대로 옆에 우물에다 던져버려요. 죽여버려요. 건강한 애들만 키우는 거예요. 나면서부터 비리비리하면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철저한 우생학적인 이게, 이게 현실, 현실의 스파르타가 그랬다는 거죠.